세계 3대 미식의 나라라고 하면 프랑스, 중국, 터키로 꼽히는데요. 오늘의 사연은 이 프랑스에서 온 사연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잠시 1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프랑스의 유명 미식 유튜버로서 제 채널은 미슐랭 스타급 레스토랑만을 다루며 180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 장피에르의 평가는 미식계에서 꽤 영향력이 있다고 자부하죠. 하지만 최근 한 영상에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한식은 과대평가되었다라는 발언을 해버린 것이죠. 사실 한국 음식을 제대로 먹어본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 발언 이후 한국 팬들의 격렬한 반응이 쏟아졌어요. 댓글은 분노로 가득 찼고 구독자 수는 하루 만에 1000명이나 줄었습니다. 처음엔 무시하려 했지만 점점 커지는 논란에 대응해야 했죠. 결국 제 편견을 직접 증명하겠다는 마음으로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편견은 경험으로 깨는 것이 최선이다. 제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서울의 화려한 도시 풍경에 놀랐지만 여전히 회의적이었죠. 예약해둔 호텔의 짐을 풀고 곧바로 첫 번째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고급 한정식 레스토랑이었어요. 우아한 인테리어의 레스토랑에 들어서자 정갈하게 차려입은 직원이 맞이해 주었습니다. 카메라를 세팅하고 촬영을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장피에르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고급 한정식을 경험해보려고 합니다. 눈앞에 펼쳐진 음식들은 분명 아름다웠어요. 작은 그릇에 담긴 다채로운 반찬들과 정교하게 플레이팅된 메인 요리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입 먹어보니 맛도 나쁘지 않았죠. 정갈하고 균형 잡힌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편견은 여전했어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이 정도 맛은 당연한 거잖아. 특별할 건 없는데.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말하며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며 가격을 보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는 그저 그렇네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목이 말랐습니다. 길가에 보이는 편의점에 무작정 들어갔죠. 음료수를 고르던 중 진열대에 놓인 도시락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호기심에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프리미엄 불고기 도시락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간단한 야식으로 괜찮겠다고 생각하고 도시락과 음료수를 계산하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호텔 방에 돌아와 침대에 앉았습니다. 가볍게 저녁 식사를 하려고 사온 편의점 도시락을 열었죠. 정직하게 말하자면 처음엔 그저 허기를 달래기 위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도시락 뚜껑을 열자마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도시락 안의 구성이 생각보다 훨씬 알차고 정갈했거든요. 불고기는 윤기가 흐르고 밥은 고슬고슬했으며 반찬 하나하나가 균형 잡혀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것은 작은 칸마다 색감과 맛이 다른 반찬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한 입 먹어보니 맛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불고기의 달콤한 맛과 은은한 참기름 향이 코끝을 자극했죠. 무의식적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평소처럼 리뷰를 시작했죠.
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것은 편의점에서 산 6,000원짜리 도시락입니다. 그런데 맛이 말을 잇지 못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점심에 먹은 고급 한정식보다 더 즐거운 경험이었으니까요. 제가 지금 인생 최고의 가성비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를 보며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만 다니던 내가 편의점 도시락에 감탄하다니요. 도시락을 다 비우고 나서도 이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내일은 편의점에서 다른 음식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근처 다른 편의점을 찾아갔습니다. 삼각김밥, 샌드위치, 김밥, 도시락, 덮밥까지 다양한 종류의 간편식이 진열대를 가득 채우고 있었죠. 선택장애가 올 정도였어요. 결국 삼각김밥 세 종류와 우동 한 그릇을 골랐습니다. 편의점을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침 출근길에 편의점에 들러 식사를 사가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편의점은 단순한 상점이 아니라 식문화의 일부라는 것을요. 호텔로 돌아와 삼각김밥을 맛보았습니다. 포장을 뜯는 방법부터 신기했어요. 김이 바삭하게 유지되도록 설계된 포장은 그 자체로 작은 혁신이었습니다. 참치마요, 불고기, 김치볶음밥 세 가지 맛을 차례로 맛보았죠. 각각 개성 있는 맛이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김치볶음밥 삼각김밥의 매콤한 맛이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이건 꼭 영상으로 남겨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 편의점 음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지만 이미 충격적입니다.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퀄리티예요. 그날부터 제 여행의 목적이 바뀌었습니다. 한식의 편견을 증명하러 왔지만 오히려 그 편견이 깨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가장 의외의 장소, 편의점에서 말이죠. 다음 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 편의점 음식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다양한 삼각김밥과 샌드위치를, 점심에는 도시락과 덮밥류를, 저녁에는 라면과 즉석 요리 제품들을 시도했어요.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맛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었죠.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컵라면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컵라면이라 하면 맛없는 인스턴트 식품의 대명사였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의 컵라면은 달랐어요. 다양한 맛과 풍부한 국물, 쫄깃한 면발까지. 심지어 일부 프리미엄 제품은 건더기 스프가 별도로 포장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이건 정말 혁명적이군요. 컵라면을 먹으며 카메라에 대고 감탄했습니다. 이것이 인스턴트 음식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프랑스에서 접하는 인스턴트 식품과는 차원이 다르군요. 편의점 음식 리뷰를 촬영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인들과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한 편의점에서 촬영 중 옆에서 도시락을 고르던 대학생이 제게 말을 걸어왔어요. 프랑스에서 오셨나요?
우리 편의점 음식이 어떤가요? 그에게 솔직하게 감상을 전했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이 도시락들의 퀄리티가 믿기지 않습니다. 대학생은 웃으며 말했죠. 우리에겐 일상이에요. 한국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편의점이 없으면 살 수 없을 거예요. 맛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니까요. 그 말을 듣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미식이란 꼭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오히려 대중의 일상 속에 녹아든 음식이야말로 그 나라의 진정한 음식 문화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제가 지금까지 한식에 대해 가졌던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고급 한정식만이 한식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제 인식이 완전히 바뀌고 있었어요. 다음 날 편집한 첫 번째 한국 편의점 음식 리뷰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어요. 프랑스 미식가가 처음 경험한 한국 편의점 음식. 솔직한 제 반응과 감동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영상은 불과 하루 만에 조회수 50만을 돌파했습니다. 댓글은 폭발적이었어요. 한국 팬들은 제 솔직한 반응에 열광했고 해외 시청자들은 한국 편의점 음식의 세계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다음은 어떤 편의점 음식을 리뷰해주세요. 삼각김밥 종류가 수십 가지가 넘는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편의점 음식도 좋지만 길거리 음식도 꼭 리뷰해주세요. 댓글을 읽으며 웃음이 나왔습니다. 제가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 리뷰로 유명한 미식가라는 사실을 잊은 듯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것이 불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듯한 흥분감이 느껴졌습니다. 한국 편의점 음식 리뷰가 인기를 끌자 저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여러 편의점 체인점을 찾아다니며 각각의 특색 있는 제품들을 체험했어요. CU, GS25, 세븐일레븐, 이마트24 등 각 체인마다 독특한 자체 상품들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각 편의점 브랜드마다 특색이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하며 각 편의점의 시그니처 상품들을 소개했습니다. 삼각김밥부터 시작해 도시락, 샌드위치, 디저트, 커피까지 모든 것이 리뷰 대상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 편의점에서 만난 아주머니였습니다. 제가 여러 상품을 고르며 촬영하는 모습을 보시더니 호기심 어린 눈으로 다가오셨어요. 외국에서 오셨나 봐요. 우리 편의점 음식이 그렇게 특별한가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프랑스에서 왔어요. 한국 편의점 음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특히 이 도시락들의 퀄리티가 믿기지 않아요. 아주머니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우리 아들도 매일 편의점에서 아침을 사 먹어요. 바쁜 직장인들에겐 정말 편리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머니는 진열대에서 즉석 어묵탕을 꺼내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문득 깨달았어요. 한국의 편의점은 단순한 상점이 아니라 지역 커뮤니티의 중심이자 음식 문화의 일부라는 것을요. 유럽의 편의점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였습니다. 아주머니가 추천해준 어묵탕을 먹으며 또 다른 발견을 했습니다. 편의점 음식이 단순히 간편함을 넘어 계절성까지 반영한다는 점이었어요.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어묵탕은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한국 편의점 음식의 매력입니다. 단순히 배고픔을 달래는 것을 넘어 계절과 상황에 맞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죠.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말하며 따뜻한 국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담은 두 번째, 세 번째 영상도 연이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가 발견한 편의점 꿀조합을 따라해보기 시작했고 해외 팬들은 자국에서도 한국 편의점 음식을 찾아 나섰죠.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의 미식 커뮤니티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미슐랭급 음식을 리뷰하던 사람이 이제는 인스턴트 식품을 극찬하다니 미식가로서의 신뢰성을 잃었다라는 비난이었죠. 심지어 몇몇 동료 미식가들은 SNS에 공개적으로 저를 비난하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장 피에르가 미식 평론가에서 컵라면 홍보대사가 되었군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비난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제가 경험한 진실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 편의점 음식의 퀄리티와 다양성은 분명히 인정할 만한 가치가 있었으니까요. 호텔 방에서 고민하던 중 우연히 TV에서 한 요리 프로그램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명 한식 셰프가 편의점 재료로 고급스러운 한 끼를 만드는 내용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이것이다. 고급 미식과 대중 음식 사이의 경계를 허무는 콘텐츠를 만들어보자. 다음 날부터 저는 새로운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미식가가 바라본 한국 편의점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편의점 음식의 맛과 품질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내용이었죠. 더 이상 단순한 리액션이 아닌 미식가로서의 전문성을 살린 접근법이었습니다. 새로운 시리즈 미식가가 바라본 한국 편의점의 비밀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첫 에피소드에서는 편의점 삼각김밥의 역사와 발전 과정을 다루었는데 이틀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어요. 댓글에는 한국인들의 자부심과 해외 시청자들의 호기심이 넘쳐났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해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한국 여행 계획이 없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당장 비행기 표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에도 한국 편의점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수천 개씩 달렸어요. 그리고 저는 일주일간의 한국 편의점 생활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모두 편의점 음식으로만 해결하며 그 경험을 담는 도전이었죠. 이 기획은 한국의 음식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도전 첫째 날, 아침으로 삼각김밥과 유자차를 선택했습니다. 점심에는 프리미엄 도시락과 식혜를, 저녁에는 냉장 코너에서 찾은 냉면과 편의점 치킨을 먹었어요. 모든 식사가 놀라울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넷째 날쯤 되자 놀라운 변화를 느꼈어요. 몸이 더 가벼워졌고 소화도 편안했습니다. 영상에서 이 사실을 언급하자 영양학 전문가들이 댓글로 분석을 남겨주었죠. 한국 편의점 음식은 균형 잡힌 영양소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반찬의 다양성이 영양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또 하나 발견한 것은 한국 사람들의 식문화에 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촬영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다가와 조언을 해주었어요. 이 도시락과 이 음료가 잘 어울려요. 이번 주에 출시된 이 제품은 꼭 드셔보세요. 그들의 추천은 항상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한 주 동안의 도전이 끝나갈 무렵 편의점 본사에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신제품 개발 과정과 품질 관리 시스템을 보여주었어요. 편의점 음식이 단순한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철저한 연구와 개발의 결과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천 명의 고객 피드백을 분석하고 트렌드를 연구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맛과 품질을 유지하는 것이죠. 연구소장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지난 일주일을 돌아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한국 편의점 음식은 단순한 간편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현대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음식 문화가 만들어낸 혁신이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과는 다른 방식으로, 하지만 똑같이 가치 있는 음식 문화였죠. 미식이란 무엇일까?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값비싼 재료와 화려한 플레이팅만이 미식일까? 아니면 대중의 일상 속에서 찾을 수 있는 맛과 기쁨도 미식의 일부일까? 제 한국 편의점 음식 시리즈가 큰 인기를 끌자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 미식 잡지 르구르메에서는 저를 비난하는 기사가 실렸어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을 평가하던 장 피에르가 이제는 5,000원짜리 도시락에 찬사를 보내고 있다. 그의 미식가로서의 정체성은 어디로 사라진 것인가? SNS에서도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프랑스 미식계의 유명 인사들이 앞장서서 저를 비판했죠. 장 피에르는 미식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다. 인스턴트 식품을 미식이라 부르는 것은 프랑스 요리 전통에 대한 모욕이다. 이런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처음에는 무시하려 했지만 비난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내가 정말 미식가로서의 신뢰를 잃고 있는 것일까? 편의점 음식을 높이 평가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호텔방에 앉아 지난 영상들을 다시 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때 프랑스에서 절친한 동료 미식 평론가 앙투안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장 피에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내가 인스턴트 음식을 찬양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파리로 돌아와. 내 평판이 더 나빠지기 전에. 앙투안의 말에 순간 흔들렸습니다. 그의 말이 일리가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력과 평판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제가 경험한 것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앙투안, 네 말도 이해해. 하지만 내가 여기서 발견한 건 단순한 인스턴트 음식이 아니야. 이건 현대 한국 음식 문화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어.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는 이해하기 어려울 거야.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무거운 마음으로 우산도 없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빗속을 걸으며 제 정체성과 미식에 대한 신념에 대해 깊이 고민했어요. 그렇게 걷다 보니 어느새 작은 골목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발견한 작은 분식집에서 비를 피하기로 했어요. 그곳에서 떡볶이와 어묵을 주문했습니다. 주인 할머니는 제게 따뜻한 어묵 국물을 건네며 웃음 지으셨어요. 비 맞았네. 이거 마시면 감기 안 걸릴 거야. 그 순간 문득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미식이란 결국 음식을 통해 느끼는 행복과 감동이 아닐까? 값비싼 와인과 트러플보다 이렇게 낯선 나라에서 받은 따뜻한 한 그릇의 국물이 주는 감동이 더 진실하지 않은가? 호텔로 돌아와 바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비에 젖은 채로, 하지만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미식이란 값비싼 식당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음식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해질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한국의 편의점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상적인 행복을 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미식의 가치가 아닐까요? 영상을 편집하며 SNS에 올릴 메시지도 함께 작성했습니다. 저의 진심을 담은 글이었어요. 저는 미식이란 비싼 식당에서만 즐길 수 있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경험한 편의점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일상적인 행복을 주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미식이란 결국 음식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해질 수 있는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글과 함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내일부터는 정말 제가 믿는 미식의 가치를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어요. 더 이상 타인의 시선과 비난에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 진심을 담은 영상과 메시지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업로드 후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명이 영상을 시청했고 댓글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놀랍게도 대부분의 반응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내 솔직함과 열린 태도에 응원을 보냈죠. 장 피에르의 진정성이 느껴집니다. 미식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용기 있는 미식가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미식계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제 메시지는 그들에게 일종의 선전포고로 받아들여진 듯 했어요. 특히 르 구르메 잡지의 편집장 피에르 뒤부아는 공개적으로 저를 비난하는 기사를 추가로 게재했습니다. 장 피에르는 자신의 편의점 홍보로 미식의 본질을 훼손하고 있다. 그가 더 이상 프랑스 미식계를 대표할 자격이 없음을 선언한다. 이 기사가 나오자 프랑스의 유명 레스토랑들은 하나둘씩 저를 그들의 환영하지 않는 손님 목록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몇몇 셰프들은 제가 그들의 레스토랑을 방문하면 입장을 거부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제가 쌓아온 10여 년의 경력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호텔방에 앉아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깊은 절망감이 밀려왔어요. 내 직업, 내 정체성, 내 삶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었으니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그때 제 유튜브 채널 담당자 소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장 피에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영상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어요. 프랑스 미식계의 반응은 예상된 것이었죠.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당신의 편입니다. 소피의 말에 용기를 얻었지만 여전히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결심했어요. 내가 정말 믿는 것을 보여주자. 더 이상 숨기지 말고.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의 한 재래시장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다양한 길거리 음식과 시장 상인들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떡볶이, 순대, 호떡, 붕어빵까지 모든 음식에는 그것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편의점 본사의 초청으로 상품 개발팀을 만났어요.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은 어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의 셰프들과도 비교할 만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연구 끝에 탄생한 제품들, 소비자의 피드백을 반영하는 과정, 품질 관리를 위한 노력, 모든 것이 진정한 음식에 대한 사랑이었죠. 그날 저녁, 저는 모든 촬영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미식의 진정한 의미 한국에서 배운 교훈이었어요. 이 영상에서 저는 그동안의 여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미식에 대한 저의 변화된 관점을 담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10년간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만을 다루며 미식의 경계를 제한적으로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진정한 미식이란 값비싼 재료나 화려한 플레이팅이 아니라 음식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감동, 그리고 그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의 열정과 정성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잠시 후 프랑스 최대 방송사 TF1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은 제 변화된 미식관에 대한 특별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이것이 내 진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인터뷰에서 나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저는 미식계의 엘리트주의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편의점 음식을 통해 미식의 민주화, 즉 좋은 음식이 모든 사람에게 접근 가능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제가 앞으로 추구할 방향입니다. 그 인터뷰는 프랑스 전역에 방송되었고 예상치 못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과 일반 대중은 제 솔직함과 용기에 박수를 보냈어요. 프랑스 미식계의 변화를 갈망하던 많은 사람들이 제 편에 섰습니다. 미식의 의미를 다시 정의하는 이 여정의 끝에서 저는 오히려 더 단단한 미식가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편견을 깨고 새로운 시각을 얻은 것이죠. 한국에서의 여정이 끝나갈 무렵 제게 특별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유명 한식 셰프 김민준 씨가 연락을 해온 것입니다. 그는 제 영상을 보고 감명받았다며 함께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을 제안했어요. 장 피에르 씨, 고급 한식과 편의점 한식을 함께 리뷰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한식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기쁘게 수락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 여정의 완벽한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김민준 셰프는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한정식 레스토랑 청담의 오너 셰프였습니다. 그가 직접 고급 한정식 코스를 준비하고 그 옆에 편의점에서 구매한 다양한 한식 제품들을 나란히 놓는 특별한 테이블을 설정했어요. 촬영 당일 저는 설렘과 긴장감을 안고 청담을 찾았습니다. 카메라가 세팅되고 김민준 셰프와 나란히 앉아 촬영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한국 최고의 셰프 중 한 분인 김민준 셰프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급 한정식과 편의점 한식을 함께 비교하며 한식의 진정한 매력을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테이블 위에는 정갈하게 차려진 고급 한정식 코스와 함께 편의점에서 구매한 김밥, 도시락, 떡볶이, 라면 등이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씩 맛보며 각각의 특징과 매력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김민준 셰프의 열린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편의점 음식을 맛보며 진심으로 감탄했어요. 이 불고기 도시락의 양념 밸런스가 정말 좋네요. 대중적인 입맛을 정확히 파악한 제품입니다. 우리 레스토랑에서도 배울 점이 많아요. 저 역시 셰프의 고급 한정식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한식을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었어요. 특히 같은 재료와 기법이 고급 요리와 편의점 음식에 어떻게 다르게 적용되는지 비교하는 과정이 흥미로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두 가지 음식을 비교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고급 한정식이든 편의점 도시락이든 한식의 기본 철학은 동일합니다. 균형 잡힌 맛, 다양한 식재료의 조화, 그리고 건강을 고려한 구성. 이것이 한식의 진정한 정체성이 아닐까요? 김민준 셰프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한식은 고급 레스토랑부터 길거리 음식, 편의점 제품까지 모든 형태로 발전하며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음식의 강점이죠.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한식은 고급부터 간편식까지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요리입니다. 저는 이번 여정을 통해 미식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미식이란 음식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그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의 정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은 제가 한국에서 만든 콘텐츠 중 가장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 팬들은 물론 전 세계 시청자들이 한식의 다양성과 깊이에 매료되었다는 댓글을 남겼어요. 특히 프랑스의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인천공항에서 마지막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정은 저에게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단순히 새로운 음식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미식가로서의 제 정체성과 가치관을 재정립했습니다. 이제 프랑스로 돌아가지만 제 마음의 일부는 영원히 이곳에 남을 것입니다. 프랑스로 돌아온 후 미식계의 반응은 예상보다 긍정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냉담했던 동료들도 제 변화된 시각에 점차 이해를 표시했어요. 몇몇 유명 셰프들은 오히려 내 솔직함과 용기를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제 채널은 이전과 달라졌어요. 여전히 고급 레스토랑을 다루지만 이제는 길거리 음식, 대중적인 식당, 다양한 나라의 편의점 음식까지 콘텐츠의 범위를 넓혔습니다. 구독자 수는 오히려 더 증가했고 새로운 시청자층을 확보했어요. 한 달 후 특별한 날을 맞아 저는 프랑스 집에서 마지막 한국 여행 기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한국에서 가져온 컵라면과 김치, 몇 가지 반찬이 놓여 있었어요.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식은 겉만 보면 알 수 없는 깊이와 매력이 있습니다. 그 맛을 알려면 직접 경험해야 합니다. 음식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편견을 깨고 더 넓은 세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미식의 힘이 아닐까요? 컵라면을 한 입 먹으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식가로서의 여정은 이제 새로운 챕터를 열고 있었어요. 더 열린 마음으로 더 다양한 음식에 더 깊은 이야기를 찾아 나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으셨나요? 긴 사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